가장 깊은 부위를 이렇게 그리는 거야. 가장 깊은 부위를 이렇게. 이렇게. 협측도 요 협소대에서부터 가장 깊은 부위. 이렇게. 그래서 끝에 이렇게 그리는 게 이게 보조. 알았지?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얘가 손등처럼 이거 너무 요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상방에다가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, 응? 이렇게 점선으로, 알았지? 실선으로 그리는 거야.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실선으로 이렇게 따라서 어, 점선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요 실선에다가 얘를 이렇게 딱 붙여.
아, 점선 위에.
네.
이렇게 실선에 이렇게 실선, 응, 위에 제일 위에 실선에다 이렇게 네. 이렇게 딱 붙였지. 이렇게 위에 실선에 이렇게 붙이고,
네.
부위.
어, 여기 협측은 울면 안 되니까, 응? 울지 않게 이렇게 두 군데를 잘라.
어.
그래서 울지 않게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치아에 묻으면 안 돼.
네.
치아에 묻은 거는 다 잘라줘야 돼. 이렇게. 치아에 묻은 거는 이렇게 다 잘라줘. 치아에 묻은 거 묻지 않도록. 이렇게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남은 거 있지?
네.
남은 거 가지고 이런 사이를 이렇게 채워주는 거야. Retromolar pad 있지?
네.
Retromolar pad만 하나를 더 붙여주는 거야. 요 볼록 튀어나온 데 있지?
네.
요 튀어나온 데다가 tissue stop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. 끝난 거야. 네. 알지? 여기까지. 얘를, 얘를 이렇게 왁스에다가 이렇게, 아니, 레진 분리되지. 이렇게 해서 전체를 바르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. 요 프레임까지 다 바르는 거야, 이렇게.
네.
왁스까지 다 해서 이대로 이렇게 바르는 거야. 알았지? 어, 이렇게. 다, 다 들고 있어, 이거.
내년에 가잖아.
내년이잖아.
네.
내년에 가냐고.
가지.
그니까.
자, 얘를 이렇게 믹싱을 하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얘 작업 타임은 육 분이야, 육 분. 믹싱 타임부터 시작해서 얘가 굽는데 걸리는 시간이 육 분이야. 근데 얘 믹싱하는데 삼 분 누가 말을 안 해준다고. 아주 충분해. 그지? 강아지를 살짝 돌리고 있는 거지, 내가. 그지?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게 딱 떨어지게. 그래서 이렇게 이게 손에 안 붙지, 이렇게. 이게 이제 병상 상태. 즉, 떡상.
땅콩 오케이.
가운데다 이렇게 올려놔. 가운데다 올려놓고 점선까지, 점선까지 펼치는 거야. 이렇게.
두께는 상관없나요?
그거 갖고 펼치면 일률적인 두께가 되게 돼 있어. 이렇게 점선까지,
점, 어디야? 정선이야?
어, 점선까지 이렇게 펼쳐주는 거야.
정선.
이렇게.
오, 달라붙어.
손에 안 달라붙잖아. 이렇게. 이렇게.